안녕하세요. 저는 국민생화학티비에서 Trametes versicolor를 주제로 발표하게 된 국민대학교 바이오 발효융합학과 일구학번 황찬하입니다. 먼저 제가 이번 주제로 Trametes versicolor를 고르게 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바이오 에너지에 관심이 많았고 이번 생화학 발표를 위해 관심 생물을 정하려 비식량 바이오매스를 분해하는 미생물에 대해 알아보던 중 다른 생물과 달리 목재 부후균은 목재의 단단한 섬유질을 분해하는 능력이 있음을 알게 되었고, 그 중에서도 KEGG의 대사 경로가 올라와 있으며 리그닌을 분해할 수 있는 백색 부후균의 일종인 Trametes versicolor를 주제로 발표하기로 하였습니다.
다.
Trametes versicolor는 구름버섯, 운지버섯이라고도 불리우며 목재의 리그닌을 분해하여 목재를 하얗게 부패하게 만드는 백색 목재 부후균입니다. 또한 동양에서는 한약재로 쓰이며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
이것이 Trametes versicolor의 metabolic pathway입니다. 이 중에서도 주목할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이 세 가지 물질들이 바로 리그닌 복합체를 구성하는 monoglinol 단량체들입니다. 아쉽게도 KEGG에는 이러한 단량체를 획득하고 이용하는 과정이 드러나지 않아 추가적인 자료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이것은 Trametes versicolor laccase의 쓰리디 입체 구조입니다. Laccase는 리그닌 단량체들 간의 결합을 산화시켜 리그닌 뼈대를 분해하는 효소입니다.
다.
분해된 리그닌은 그림과 같은 과정을 통하여 티씨에이 회로로 들어가 에너지원으로 이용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시간 관계상 coniferyl alcohol이 카테콜 메타분해를 거쳐 분해되는 경로 하나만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Coniferyl alcohol은 페룰산, 바닐린을 거쳐 카테콜이 되고, 카테콜은 카테콜 메타분해를 통하여 cis-muconate, 쓰리 oxoadipate enol lactone, 쓰리 oxopate를 거친 후 숙신산과 acetyl-CoA로 분해되어 에너지원으로 이용됩니다. 목재 펄프를 이용하여 종이를 만드는 제지 산업에서 목재 펄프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리그닌은 종이를 제작하는 데 이용되지 못하고 공장 폐수로 배출되어 환경오염을 일으키기도 하였는데요. 이렇게 laccase를 이용해 리그닌을 분해하고 이용하는 대사 경로를 이용하면 버려지던 리그닌에서 바이오 에너지를 추출할 수 있게 되며 환경오염도 줄이고 에너지까지 얻을 수 있으니 일석이조가 되겠습니다. KEGG를 활용하여 구름버섯의 대사 경로를 조사하던 중 특이한 대사 경로를 하나 더 발견했습니다. 바로 podophyllotoxin의 생합성 경로인데요. Podophyllotoxin은 디엔에이 복제에 필요한 효소에 결합하여 세균과 바이러스의 디엔에이 복제를 억제하고 미세소관을 불안정하게 하여 세포 분열을 억제하는 물질으로 각종 세균과 바이러스에 효과가 있을 뿐만 아니라 암세포 종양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것이 포도필로톡신의 생합성 경로인데요. 이 합성 경로를 자세히 보시면 리그닌 단량체인 coniferyl alcohol을 선구 물질으로 포도필로톡신을 합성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무를 분해하여 얻은 물질으로 항균, 항암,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는 물질을 생산하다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우리의 일상이 많이 망가진 지금, 아직까지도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이 나오지 않은 가운데 포도필로톡신의 항바이러스 효과를 한번 눈여겨볼 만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구름버섯의 두 가지 특이한 대사 경로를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두 대사 경로 중에서도 특히 리그닌의 이화 과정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목재의 리그닌은 탄소 공급원으로 훌륭히 기능할 수 있지만 분해가 어려워 바이오 에너지를 생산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리그닌 분해를 수행하는 이러한 대사 과정을 이용한다면 친환경 대체 원료로 리그닌을 이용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여겨집니다. 또한 리그닌 분해 효소인 laccase는 환경 호르몬 등의 오염물질을 분해할 수 있는 것까지 밝혀졌기에 이러한 능력을 연구한다면 환경과 에너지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생화학티비의 황찬하였습니다.